나와 마주치지
들어가시고요. Hi. 필소! 야호!
First Blood.
안되겠다. 이거 제가 캐리할게요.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타협하지 않는다.
시수피형 플레이 허전하네. 명불허전.
어허, 그런 주접 드리면 안됩니다. 아이, 천원 감사합니다. 제가 칭찬에 약해서 저희 방은 제가 워낙 저를 까고 망가뜨리고 이런 거 좋아해서 제가 칭찬에 약해가지고, 아유, 천원 감사합니다. 아무튼 캐리할게요. 그냥 평소 그 느낌대로. 어려운 거 아니.
시수피형 플레이 별로네. 아 진짜 별로란 뜻.
경고 1회 드립니다. 조용히 하세요. 저 친구 골카 flex 하네? 골카로 미니언 먹는 판단 뭐야? 니달리 있는 것 같은데?
명예의 목숨을
야! <laughs> 너네가 인간 뭐해? 뭐해? 아, 근데 이거 근접 Q평 들어갔으면 잡고 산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아깝다. 근데 이게 나쁜 건 아닌 게 여기서 니달리 한번 잡아놓으면은 우리 에코 입장에서 편한 거라서. 아, 근데 좀 아쉽네. 이러면 내가 좀 말리긴 하네. 아, 이게 왜 원거리 Q평이 됐지? 거리 내가 잘못 쟀다. 뭔가 될 것 같았는데 근접
니놈들이 아무 의미.
가면 잡을 것 같은데. 야, 플래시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코 플래시를 잘못 썼, 제자리 플래시 썼는데? 맞아. 근데 트페 노플이긴 해. 이거 오면 잡을만은 해요. 아, 근데 딜이 부족한데? 이제 내가 6레벨이 아니라서. 아니, 그니까 나 이거 W 아껴놨으면 잡았나? 아니, W 아꼈어 이거. 미안하다 쓰레쉬야. Bottom 깔끔하게 다이브 치고 리콜 타면 되겠다. 카이사 이거 잡으면은 bottom 끝. 카이사 레벨 보니까 4레벨이네. 여기 있겠지. 하위. 끝났어요 게임.
이 형 여름 어케 보내. 더위가 없는데.
맞아요. 저한테는 더 위가 없기 때문에. 아, 1,000원 감사합니다. 아, 뭔가 기동성도 막상 쓰다 보니까 쓰럽타시가 이거 왜 쓰는지 알 것 같, 막 엄청 딸리지 않아요. 제가 옛날에 영감 공사 쓰던 것 마냥. 궁쿨 빨리 도는 게 초반에 확실히 장점이 크고, 또 기동성이 엄청 딸리냐라고 하면은 그냥 뭔가 또 그것도 내 하기 나름인 것 같기도 하고.
곧
나이스. 위에서 이득 봤다. 그건 밑에 안 터지게 밑에만 살짝 봐주면 되거든요. 밑에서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이거 안 죽게만 살짝만 봐주면 돼. 트페 궁 쓸 수도 있어서.
니놈들의 총
까비. 야, 박스를 저렇게 야무지게 쓰네? 어차피 나 이거 안 죽을 텐데. 버텼고. 그렇지, 안 죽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아, 이거 빨리 불었으면 살았다. 아씨. 아, 이거 아래 정글 돌아라. 저 윗정글 견제 못해. 아, 근데 이러면 또 정글 망했는데요? 정글 랩처 엄청 많이 나겠는데? 성장 차이.
곧 끝.
뭐 니달리 10레벨인데 고. 다행이다. 1렙차? 1렙차 정도면 뭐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필수네. 아깝다. 잡은 건데. 수평 들어갔으면. 좀 자연스럽게 이거 카이사 쪽까지 연결할 수 있지 않나? 아, 제이스 온다. 아, 일로 뚫으면 되는데 이거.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렇지, 일로 뚫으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로 성장했으면은 내가 꾸준하게 하나씩 계속 잘라 먹어줘야 게임이 쉽게 굴러갈 것 같은데요. 열심히 자르고 다니자. 이템이면은 지금 트페도 원콤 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트페 상대로 좀 까다롭긴 한데 할만은 해요. 이거 드락이랑 톱날 있어서 무조건 뚫리는 피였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았다. 아! 더 빨리 썼으면 잡았나? 피 7 남았네? 자연치유 때문에 산 거잖아 저거. 상대 정글보다 우리 정글에 더 오래 있는데? 잘했다. 와, 타이밍 되게 좋았다. 무조건 하나 올 텐데 이거. 아이고, 왜 글로 갔어? 응? 얘 탈론이라서 여기 나 있다는 거 인지할 텐데.
할 거면 타워 밀고 해야 되는데 걸렸다. 에? 얘들아 왜 그래? 던지면 안 돼. 아, 근데 여기 다 딸핀데 뭐 잡을 방법이 없네. 씨. 이 자식 눈이 다이었구만. 감이 좋아.
빨리 끝내지.
일로 들어가면 너무 뻔하고 여기 들어가 있는 건 상대가 생각을 잘 못해요 보통. 지금 바로 2차 쪽으로 점프하면은 너무 티나서 딸리면 웬만하면 일로 제이스 아니면은 트페? 트페는 궁으로 오겠다. 제이스 아니면 니달리 아니면 카이사 셋 중 하나 오거든요. 노플에 그럼 용 그냥 챙기면 되고.
예, 목숨을 버리면
어? 야, 그걸 타고 넘어가면 내가 뭐가 돼? 아, 이래서 불용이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너로 정했다. 아, 진짜 트페공 짜증나 죽겠네. 들어갈 수가 없네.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용 보자, 용. 용 봐, 용. 딴 거 하지 말고.
나와 마주치지.
들어가시고요. 이게 <laughs> 근데 그거예요. 원딜들 심장이 마비되는 콤보 진짜. 이거 시야에서 안 보이거든. 저렇게 하면은 플래시 있을 때만 되는 건데 웬만하면은 시야 없는 거 알아야 되고. 이게 조건만 맞는다면은 상대 원딜 저렇게 잡는 것만큼 속 시원한 게 없긴 해요. <laughs> 딜 때문에 환장하겠다. 나이스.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